어, 내일 엄마 생일이어서 그 엄마 생일 선물 사러 가려고 해요. 지금 퇴근 시간이라 상당히 주차장 들어오고 가는 차를 조심해야 해야 할 때입니다.
티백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.
긁었어요. 바퀴 휠 긁었어요. 아, 짜증나. 결국 아무것도 고르지 못했고 주차비만 나왔습니다. 아, 멘붕 와가지고 브이로그 하나도 못 찍었네. 아, 기분이 안 좋아졌어. 네, 음, 음. 그래서 아무것도 못 찍었고 제 옷 하나만 샀습니다. 음, 음, 음. 음, 음. 누나 브이로그에 나올래?
셔츠 하나에 한 십팔만 원 하는 것 같아.
너무 비싸다. 저희는 선물을 샀고, 아, 선물 사는 거 못 찍었다. 선물 샀고 지금 꽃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카드도 샀고요. 이렇게 선물을 사서 엄마 생일 파티하러 갑니다. Happy birthday to you, me.
얼굴 안 들어가는 거야? 아니, 잘 한번 찍.
짠.
마조람으로 마무리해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? 오늘의 밥상. 밥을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 음. 오늘 뜰까봐 입었어요. 저번 주에 주 칠 일 일했더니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요. 저는 커피를 안 마시면 너무 힘들어요. 너무 힘들어. 진짜 완전 카페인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사실 너무 힘들어요. 커피를 아직 못 마셔서.
하... 갑자기 오디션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. 엄청 많이는 아니지. 근데 지금 그니까 준비해야 될 게 총 세 가지의 작품들입니다. 일단 두 개는 비대면 오디션이어가지고 영상 제출을 해야 되는데 오늘이 수요일인데 이번 주 금요일까지 제출을 해야 되고요. 하나는 내일 오디션인데 오늘 지정대사를 보내주셨고 무조건 외워서 와야 한다라고 써있기 때문에 물론 외우는 게 기본이긴 하지만 딱 그렇게 써있는 거면 무조건 외워야 된다는 거잖아요. 그게 물론 예의지만은 응, 응, 응. 당장 일단 내일이 대면 오디션인 게 중요하니까 대면 오디션 작품을 달달달 외우고, 그리고 내일 영상 찍으려면 오늘 안에 또 외워야지 연습실 가서 잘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작품을 외워야 되고, 연락 와가지고 예, 또 이렇게 갑자기 들어오니까 좋기도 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기회가 흔하지 않기 때문에 예, 그래서 좀 네네. 먹다 남은, 어제 먹다 남은 감튀. 아, 너무 배고파. 첫 끼를 이렇게 기름기 있는 거 먹으면 안 되는데. 끝. 거의 이 정도면 이 머리가 나의 시그니처 헤어인 것 같아. 맨날 이 머리야. 어쩔 수가 없어요. 이 머리가 제일 쉽고 제일 어울립니다. 안에 이렇게 입었고 추울 것 같아서 그냥 위에 패딩 입었어요. 화이팅! 화이팅! 날씨가 진짜 좋다. 어? 필필에 왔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 오디션 끝이 났고요. 많은 분들이 계셨어요. 근데 너무 적막해가지고 점심시간 이후 첫 타임인지 너무 적막해가지고 <laughs> 계속 그냥 웃으면서 했던 것 같아요. 음, 음, 음. 안녕. 오디션장에서 촬영했던 배우님 만났습니다. 화이팅하고 우리 같이 만나면 좋겠네요.
화이팅.
화이팅!
화이팅.
안녕.
학교는 실제로 수업들은 다 원할
촬영을 위해서 조금 캐릭터에 맞게 이십 대 여자처럼 꾸며봤습니다. 약간 좀 더 발랄한 색상의 상의를 입어줬고 머리를 똥머리로 묶었어요. 그리고 소품도 준비했답니다. 역할에 맞게, 상황에 맞게 한번 촬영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탈덕하고 오셨어요? 아, 번호, 번호! 끝났다! 어떡해! 그 진짜 너무 지치네요. 조명 끌게요. 독. 진짜 너무 힘들다. 뒷정리를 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아니, 밥 먹고 막 긴장하고 촬영하고 이러니까 왜 이렇게 힘들지? 너무 힘든데? 진짜. <laughs> 머리가 지금 지끈지끈해서 네, 힘듭니다. 아, 힘들다. 아. 안녕. 오늘도 고생했다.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대패 삼겹살이랑 볶음밥 먹습니다. 음. 음, 너무 힘들어. 얘 어디 갔지?
아, 안녕하세요.
아, 오랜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네네. 아, 저 꾸꾼데 거기 왜 그래요?
아, 너무 꿋꿋이네요.
거기 왜 그러세요?
저, 저는 그 독서실 탈출만 했어요. 예.
여기요. 아니, 저 지금 치마 입고 난리 났는데.
왜 이래, 진짜.
아니. <laughs> 왜, 왜, 왜?
아니,
왜, 왜?
아니, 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야.
아, 모자이크 해줄게. 어. 뭐, <laughs> 뭐가 문제인데? 아니, 뭐가 문제인데?
그러니까 날 왜 찍는 거야?
아니, 그냥 우리, 우리 젊은 날에 담는 거지.
그치. 그렇긴 해.
<laughs> 완전. 그러면 이미지 생기지. 야, 이미지 생기잖아.
아, 어떤 이미지인지 물어봐도 될까?
조명까지 세팅을 해서 오디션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. 오디션 영상 끝. 빠르게 찍었습니다. 음, 일주일간 세 개의 오디션 클리어. 음. 음. 와, 된장 만든 거다. 입시할 때부터 친했던 친구의 청첩장 모임이 있습니다. 어, 일하고 왔고 잠시 주차장에서 화장 좀 하고 있어요. 또 저의 곧 생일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저 생일 선물 지갑을 좀 바꿀 때가 돼서 지갑 사러 갈 거고, 근데 또 마음에 드는 게 없으면은 굳이 안 살 것 같아요. 짜잔, 샀어요.
<gasps>
여러분, 아 진짜 거짓
야!
와.
리액션들.
아, 진짜야. 아, 미친 거 아니야?
아 진짜? 여러분, 제가 준비했어요.
Oh my god.
얘들아,
야, 야,
와.
미안해. 이름은 안 적었어.
잠깐만.
그냥 줄게.
아, 야,
고맙습니다.
아.
어떡해.
뭐 앞에 사진 있어.
야, 근데 이렇게 친한 친구의 결혼 처음이야.
야.
나도.
야, 나도야.
규민이도 처음 멀리 떨어져야 돼.
모자이크 하지 마.
야, 근데 미쳤다. 제가 뜯어볼게, 바로.
저 찢으세요.
어, 어떡해.
이거 업체 통해서 한 거야? 만든 거야?
아니, 내가 한 거야.
야, 너 만든 거야?
<gasps> 너가 만든 거야?
리본, 리본도 다.
어머나.
진짜로?
나 이거 못 뜯겠는데?
야, 어쩐지 이름.
야.
나 이거 안 뜯고 그냥 얘 뽕 뽑을래.
미안한데 이미 뜯었는데?
어쩐지. 에이, 헤이. 야, 너가 한 거야 직접?
어.
왜냐면 나 이거 다시 못해. 그 규민이 집 가서 보자.
이거 누가
아씨.
어, 집에 가서.
쓴 거야? 야, 이거 누가 쓴 거야, 혹시?
오빠가.
못 봤으면 뭐라 못하겠다.
근데 오빠분이 나이가 어떻게 되지?
삼 학년, 삼 학년 육 반.
여덟 살 차이.
어? 아니, 어, 어차피
야, 깔랄깔랄.
아니, 다 넓어요?
영상. 아, 잠깐만. 야, 규민아, 뜯은 것 좀 보자. 나 이거
아, 왜 이래.
야, 야.
어려졌네가 너무 킹받아.
야, 너무 이쁘게 잘했다 근데.
나 우리 할머니 초대해도 돼?
어, 고마워. 야, 당연하지.
진짜?
나 우리 고등학교 동창도 불러도 돼? 그냥 밥 좀 먹이자 애들. 애들 배고파 힘들어 요즘.
야, 야, 이왕 부르고 후배.
야, 진짜 너무 예쁘다.
야, 아 이거 공연
여러분, 예, 갑니다.
진짜로.
그냥 공연 초대장 아니야 이거? 진짜 짜증나. 아니 왜 결혼하냐고.
아, 너무 예쁘게 잘했다 근데 생각보다.
아니야, 그러니까 하연이부터 가야 되는데.
어.
나 그만 보내고.
고마워, 진짜. 야, 진짜 내가 뭐.
구독자 꽤 있다.
진짜야, 멋지다.
미친 거 아니야?
Cheers.
얘들아.
야, 야 이거 이제 봤네. 막내 아들이랑 막내 딸이네.
야, 레옹이야, 뭉이.
레옹이, 뭉이랑 레옹이, 아니 뭉이랑 놀레옹이에요.
맞나 뭐야?
몰라?
아 진짜 어떡해.
O형은 다 섞여도 돼.
맞아, 맞아. 나도.
너 O형이지?
아.
너 무슨 형이야?
에이.
에이?
에이에이야?
응.
야, 다행이다.
숨쉬는 우리 하겠다.
우리 팀 피를 나눠 가질 수 있다.
뭐래? 저게 제일 저게 제일 무식한 말한 것 같은데.
갑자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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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히도 우리끼리 피를 나눠 가질 수 있다.
야, 목 아니 목이
야, 톤으로 웃긴 게 없어.
야, 이건 이건 써라 여기다가.
아니냐 목이?
이건 써라.
톤으로 웃긴 게 없다고.
옛날에 저 이게 지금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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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끼리 그래 피를 나눌 수 있다.
아니, 언제 그렇게 말했어?
난 진심으로 말한 건데. 나 존나, 와, 나 진짜 튀다 이러고 있었는데.
야, 친구가 좀 모자랄 수도 있지. 너무 그렇게 무시하고 그러지 마.
그래, 민정이 모자란 일, 이 년이야.
그래, 제이야.
민정이야말로 진짜 노력해서 대학 간 거야.
그래.
야, 근데 내가 성대를 갔어.
뭐하나.
개쫄지.
그니까.
넌 진짜 섹시해.
그러니까 넌 개쩔어.
나 진짜, 나
그니까 넌 진짜 대박이야.
너 미, 너 미인이야 진짜.
진짜 머리로 간 거야.
넌 지금 그리고 옷도 섹시해. 약간 호그와트 같아.
야.
호구?
아니.
야, 난 졸업한 것도 놀라워, 내가.
여러분 그거 아세요? 이거 카메라 끄면 이제 바로 욕해요. 바로 진짜 바로 욕해요. 저 믿으세요. 저 기독교예요. 바로 욕해요. 진짜 바로 욕해요.
그게 무슨
아, 진짜 너무 웃기다.
전 결혼해요. 녹음 좀 하러 가자.
어?
나 노래 녹음 좀 하러 가자.
너 왜 벗었어?
어디를? 집에? 와, 와, 와. 근데 니네 보여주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회사 쪽으로 와줬으면 좋겠어.
뭔데?
어디요?
애플, 애플 비전 프로.
이거, 이거, 이거?
써봤어?
어, 야, 나 갈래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나
오면 내가 한번
나 그거 예약,
갈래, 나 갈래, 나 갈래.
시켜줄게.
나 그거 예약해야 돼서 안.
우리, 우리 체험기 브이로그를 찍을게.
어, 좋다, 좋다.
야, 나 블로그 쓸게.
나, 나 구독자 꽤 늘었잖아.
야, 나 블로그 해.
그냥 오지 마.
미용실 가기 전에 배고파서 샌드위치 먹고 갈 거예요. 피곤해서 이게 떨려요. 너무 심한데? 왜 이런지 모르겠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쁘게 즐겨주세요.
굉장히 기분 좋은 데 오셨어요. 이게 맞나? 아닌 것 같아. 이번 사월 달에 낭독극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일찍 좀 도착을 했고요. 저는 좀 졸려서 여기서 조금 정신을 차리고 있겠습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.
가지고 끓였습니다. 옆에 있는 작은 스푼으로
우와. 음! 이렇게 다시 계란을 부어서 찜한 거 아니야?
좀 낮아요. 그래서 조금 가볍고 산뜻하게 추천을 많이 드리는 편입니다. 그리고 청주가 베이스.
음!
청주를 추천드리진 않아요. 그러니까 시작은 청주로 하시고 뒤쪽에 좀 없는 탁주로 준비되어 있고.
근데 여기 되게 괜찮다.
김향 장난 아니다.
네, 대구전 옆에 라따뚜이 같이.
음! 너무 맛있다. 진짜 한식 장인이 정성스럽게 구운 동태전 같아. 음. 와, 취해서 그런 더 맛있어. <laughs> 음.